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은 유닛 13, 13과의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의문사 to부정사 부분을 할 건데요. A 파트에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부분을 배우는 곳이고 B 파트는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부분을 배우는 곳인데 오늘은 일단 A 파트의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부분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해가지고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적혀 있으면서 명사나 대명사 뒤에서 to부정사를 써가지고 걔가 앞에 있는 말을 수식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 명사나 대명사가 있는데 그 뒤에 있던 to부정사가 이렇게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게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여기 형용사가 하는 역할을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형용사는 두 가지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역할은 명사를 꾸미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처럼 명사 꾸밈. 자, 두 번째로 하는 역할은 보어 역할을 해요. 형용사가 하는 역할 보어. 보어라는 거는 보충 설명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주어를 보충 설명해줄 때도 있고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줄 때도 있는 게 바로 형용사가 하는 역할입니다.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거. 그는 공원에서 탈 자전거를 나에게 빌려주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그는이 와야 됩니다. 먼저 주어를 쓰고요. 그 다음에 빌려주었다가 두 번째로 오면 되겠죠. 빌려주었다가 동사 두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나에게 라고 간접 목적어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무엇을? 자전거를 직접 목적어로 쓸 겁니다. 그 다음 자전거는 자전거인데 뭘 자전거냐? 탈 해가지고 뒤에서 꾸미는 얘가 다섯 번째로 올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 공원에서 라는 말이 여섯 번째로 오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문장을 만들어 보면 그는 이라고 했으니까 he를 쓰죠. He. 그 다음에 우리가 빌려주다가 영어로 lend예요. lend. Lend인데 얘는 3단 변화가 lend, lent, lent 이렇게 3단 변화로 쓰는데 지금 우리가 빌려주었다 과거형을 할 거기 때문에 두 번째 동사 lent를 쓰면 되죠. 그래서 he lent 이렇게 썼어요. 그는 빌려주었다가 되는 거고요. 누구에게, 나에게 라는 간접 목적어 자리에 들어올 수 있는 거 me, 목적어 me 있죠. I, my, me, mine의 세 번째 me 목적어 역할하는 거 얘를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전거를 이라고 해가지고 the bicycle을 뒤에 써요. The bicycle. 자, 빌려주는 자전거가 정해져 있겠죠. 탈 자전거 그거는 이제 the 붙여가지고 정관사 붙이고 bicycle 이렇게 썼어요. 그 다음에 탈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타다라는 동사를 써야 됩니다. 타다라는 동사는 영어로 ride가 타다거든요. 근데 이제 얘가 이제 뒤에서 이렇게 꾸밀 거예요. 자전거를.
자전거는 자전거인데 탈 자전거 이렇게 꾸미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게 앞에다가 to를 써가지고 이렇게 to ride 하면 이게 to ride 하면 이게 탈 자전거라고 뒤에서 꾸며줄 수 있습니다. 그냥 ride만 쓰면 타다라는 뜻밖에 안 됩니다. 얘 to를 붙여야 탈이라는 뜻으로 이게 바꿔져요. 그렇기 때문에 the bicycle to ride 이렇게 하면은 탈 자전거 이렇게 됩니다. 그다음 공원에서라고 했기 때문에 in the park라고 써주면 되는 거죠. In the park. 전체적으로 he lent me the bicycle to ride in the park 이렇게 해가지고 그가 빌려주었다 라고 했고 이때 lent 사형식 동사라 그랬죠. 뒤에 me가 간접 목적으로 왔고요. 그 다음에 the bicycle이 직접 목적으로 오는 거고요. 이제 to ride는 이렇게 뒤에서 얘를 꾸미는 역할을 하는 거고 in부터 park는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자, 나의 딸은 입을 새로운 무언가가 필요하다라는 문장이에요. 그럼 나의 딸은 이라고 했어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필요하다가 두 번째로 와야 되겠죠. 동사. 그 다음에 무언가가가 명사로 세 번째입니다. 목적 역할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 새로운이 네 번째로 와야 되고요. 입을이 다섯 번째로 와야 돼요. 그러면 이 순서대로 문장을 만들어 보면 나의 딸은 이라고 했으니까 my daughter 이라고 쓰면 되죠. My daughter 하면은 나의 딸이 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 아까 필요하다라는 동사를 썼어야 했어요. 그래서 need라는 동사를 쓸 건데 daughter이 3인칭 단수니까 need s 붙여주셔야 됩니다. 꼭. 그래서 my daughter needs라고 써주는 거고 그 다음에 무언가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무언가에 해당하는 단어가 바로 something이죠. something. 그래서 여기다 something을 썼고 그 다음에 새로운이라는 형용사가 들어가야 돼요. 자, 이런 something, anything, nothing 이렇게 some, any, no가 붙어가지고 명사 형태를 만드는 것들, someone, anyone, no one, somebody, anybody, nobody 이런 것들 같은 것들은 뒤에서 이렇게 형용사가 명사를 꾸미는 역할을 해요. 보통은 앞에서 형용사가 꾸미거든요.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케이스로 뒤에서 이렇게 꾸며준다 라고 생각하시고 문장을 만들 때 생각을 하시면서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something new라고 써야 되고 new something은 안 된다 라는 말이죠. 그리고 이제 new를 썼어요. 그리고 또 꾸며줄 게 하나가 더 있어. 뭐냐? 입을 것이라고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입다가 영어로 wear이라는 동사죠. 이렇게 입다라는 wear만 써버리면 얘는 문장이 성립이 안 되는 거죠. 어떻게 써주면 to 갖다 붙이면 간단하게 to 붙이면 얘가 입을이라는 뜻의 형용사 역할을 하는 그 to wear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을 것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럼 전체적으로 My daughter needs something new to wear 이렇게 하면은 내 딸은 필요해 라고 했고 이때 needs는 3인칭 동사입니다. something 무언가가 라고 했고요. 어떤 무언가가 하냐면 뒤에서 꾸며서 새로운 무언가, 근데 뭐 할 무언가? 입을 무언가 해가지고 new도 something을 꾸미고 to wear도 something을 꾸미는 구조로 되어 있죠. 다음.
자, 나는 내일까지 제출해야 할 보고서를 쓰고 있다 라는 문장이네요. 그러면 누가 나는 이 처음에 오죠. 그 다음에 쓰고 있어가 두 번째로 와야 됩니다. 현재 진행형이 맞죠? 뭐뭐 하고 있다. 항상 해석을 정확하게 보시고 정확하게 영어 문장을 만드는 게 중요한데요. 특히 동사 같은 경우는 동사는 영어는 12시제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쓰셔야 돼요. 그래서 쓰고 있다라고 했는데 그냥 쓴다라는 write를 쓰지 마시고 쓰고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am writing 이렇게 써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보고서를이 이제 세 번째로 와야 되겠죠. 근데 어떤 보고서냐? 제출해야 할이 이제 보고서를 꾸밀 거예요. 얘가 네 번째로 올 거고. 그 다음에 언제까지? 내일까지라는 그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가 맨 마지막에 오는 거죠. 이걸 이용해서 이제 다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나는 이라고 쓰니까 I를 씁니다. 그 다음에 쓰고 있다라고 했죠. 우리가 쓰다는 영어로 write예요. write. Write만 쓰면 그냥 쓴다. 나는 쓴다. 이 말이 되는 거고, 지금 여기는 쓰고 있다라는 말이 현재 진행형, 뭔가를 하고 있는 동작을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게 현재 진행형이죠. 지금 뭔가를 쓰고 있다라는 게 막 상상이 되셔야 돼요. 그러면은 하고 있다라는 말이니까 뭐 플러스 뭐죠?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쓰는 게 이게 현재 진행형이고 뭐뭐 하고 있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자, 비동사는 am을 써야겠죠. I가 주어기 때문에 am을 쓰고요. 그 다음에 writing인데 write에 뭐 빼고 e 빼고 ing 쓰셔야 돼요. 여기 e로 끝났을 때는 e 빼고 ing 쓰거든요. 그래서 I'm writing 하면 나는 쓰고 있어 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보고서를 이라고 했는데 우리 보고서 셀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한 보고서라고 해야 되니까 a report라고 쓰면 되죠. 보고서는 report가 보고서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제출해야 할이라는 그 동사가 뒤에서 명사를 꾸며야 돼요. 그렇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to를 붙이는 건데, 일단 제출하다라는 단어가 hand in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hand in, hand in. 이게 제출하다라는 뜻이거든요. hand랑 in이랑 같이 써가지고 제출하다의 뜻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쓰면 제출하다의 뜻이 되는 거라서 이상하게 돼요. 어떻게 되냐? 나는 쓰고 있다 보고서를 제출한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제출할 보고서라고 만들어주면 되죠. 그렇게 만드는 쉬운 방법은 to 붙여가지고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To hand in 하면은 제출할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여기에다가 동사에다가 to를 붙여서 to 부정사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정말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to 부정사. 어떤 역할을 정할 수가 없다. 안일부 정할정 역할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역할이 너무 많아서 정할 수가 없어서 쓰는 게 to 부정사이기 때문에 얘는 정말 유용한 단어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일까지라고 쓰니까 by tomorrow라고 뒤에 쓰면 되죠. By tomorrow 하면은 내일까지, 이때 by는 뭐뭐까지 라는 완료를 나타내는 전치사고요. 그럼 전체적으로 I'm writing a report to hand in by tomorrow 라고 해가지고 나는 쓰고 있어 리포터를 제출할 내일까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I 말고 am, 얘가 동사죠. 동사 얘는 이 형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writing이 현재 분사가 이 현재 분사죠. 뭐뭐 하고 있는이라는, 쓰고 있는이라는 현재 분사고 얘는 이제 형용사 역할에서 보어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럼 얘가 이제 여기서 하는 역할은 삼형식 동사. 삼형식, write가 원래 동사는 삼형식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뒤에 a report가 목적어로 따라온 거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서 hand in이 이렇게 꾸미는 거고 by부터 tomorrow도 부사구 역할을 하겠죠. 그 다음 자, 나는 그 발표를 위해 해야 할 일이 많아. 이 말인데요. 그럼 나는 이 첫 번째로 옵니다. 그 다음에 많이 있다 인데 일단은 있다 두 번째로 써야 되고요. 뭐가 많이 있냐면 뭐가 있냐면 많은 일이라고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일이 많이 얘를 같이 보셔야 돼요. 많은 일. 많은 일인데 뭐 할 일이냐? 해야 할 이 네 번째로입니다. 그 다음 뭐를 위해서? 그 발표를 위해서가 다섯 번째로 오면 돼요. 다시 나는 있다 많은 일. 여기는 일이 많다라고 했지만 우리가 많은 일 이렇게 바꿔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해야 할이라고 해가지고 꾸며줄 거고요. 일을 갖다가 꾸며줄 거고 그 다음에 그 발표를 위해라는 부사구가 따로 올 겁니다. 얘를 이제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를 쓰죠. 그 다음에 있다라는 말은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걸 쓸 수 있는 게 동사 have라는 동사죠. 그래서 I have라고 써요. 그 다음에 많은 일이라고 할 거기 때문에 lots of work 이렇게 쓰면 되죠. Lots of work. 뭐 a lot of work 이렇게 써도 됩니다. I have lots of work. I have a lot of work. 그 다음에 이제 뒤에서 꾸밀 거예요. 하다라는 말, 해야 할이니까 하다라는 동사 do를 쓸 건데 do만 써버리면은 해석이 이상하게 되죠. 나는 가지고 있어 많은 일을 한다 이렇게 돼버리니까 말이 안 되고 거기 앞에다가 뭐를 갖다 붙이면 간단하게 to만 갖다 붙이면 얘가 뒤에서 꾸미는 역할을 해가지고 해야 할 일 이렇게 꾸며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발표를 위해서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뭐를 위해서라는 전치사 for 있어요. for 쓰고 the presentation 이 발표죠. 그 발표라고 했기 때문에 정관사 the 붙이고 presentation 하면은 발표예요. 전체적으로 I have lots of work to do for the presentation 이라고 하면은 나는 있다라고 해서 have가 삼형식 동사고요. 뒤에 lots of work 부분이 목적어 구로 왔고요. 그럼 to do는 얘 꾸미려고 온 거고 for부터 presentation은 부사 구로 묶어주면 되는 거죠. 다음 지켜야 할 많은 규칙들이 있다 라는 문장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있다를 먼저 쓰면 되겠죠. There is, there are 존재를 나타내는 그 구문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은 규칙들이 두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켜야 할이 세 번째로 올 겁니다. 그럼 있다라고 했는데 얘 사실 같이 봐야 되죠. 많은 규칙들이 있다를 한 번에 같이 봐야 There is를 쓸 건지 there are를 쓸 건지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주어는 많은 규칙들이 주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이렇게 같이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많은 규칙이 주어이기 때문에 복수라서 there are이 바로 생각나야 되는 거죠. There are many rules 이렇게 덩어리로 쭉 한 번에 생각이 나셔야 돼요. There are many rules 해가지고 많은 규칙들이 있어. 있다, 많은 규칙들이. 근데 순서는 이제 있다, 많은 규칙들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There are many rules 라고 하면은 있다, 많은 규칙들이 라고 했고, 그 다음에 지키다 영어로 obey. Obey가 복종하다, 지키다, 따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얘만 써버리면은 많은 규칙이 있다, 복종하다 이렇게 돼버리니까 말이 안 되죠. 어떻게 합니까? 복종할, 지켜야 할 이렇게 해서 뒤에서 꾸밀 거예요, 규칙을. 그 방법은 앞에다가 뭐를 붙이면 to를 붙여서 to 부정사를 만들면 뒤에서 이렇게 꾸미는 형용사적 용법에 to 부정사를 불러올 수 있다. 그래서 따를, 지켜야 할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There are many rules to obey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얘는 이제 동사가 are이죠. 이 are, there is, there are의 동사 are는 일형식 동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는 역할은 이런 식 역할을 하겠습니다. 다음. 자, 부모들은 그들의 자녀들과 의사소통하는 능력이 필요하다라는 문장입니다. 부모들은 처음에 와요. 그 다음에 필요하다 두 번째 오겠죠. 그 다음에 능력이가 세 번째로 와야 되고 의사소통하는이 네 번째로 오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들의 자녀들과가 다섯 번째로 오는 거죠. 이 순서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부모들은 이렇기 때문에 parent 쓸 겁니다. parent. 그 다음 필요하다라고 했으니까 need 쓸 거예요. need. 뭐 얘는 복수 형태니까 얘 명사가 복수니까는 need 동사 그대로 쓰면 되죠. 그 다음에 능력이라고 써요. 능력은 능력인데 어떤 능력인지 뒤에서 꾸미는 말이 올 거기 때문에 the ability라고 쓰면 됩니다. The ability 하면 능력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할 능력이냐? 의사소통하는 이라는 말을 써야 돼요. 우리가 누구누구와 의사소통하다라는 숙어 표현이 communicate with 이렇게 같이 전치사 with랑 쓰면 되거든요. Communicate with 하면은 누구누구와 의사소통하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럼 이렇게만 써버리면은 부모들은 필요해 능력이 의사소통하다 이렇게 하니까 말이 이상하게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한다? 앞에다가 to 갖다 붙여가지고 to communicate with 이렇게 쓰면 얘가 이제 뒤에서 여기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의사소통할 능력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들의 자녀들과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with 뒤에다가 목적어 their kids라고 써주면 그들의 자녀들과 이렇게 되니까 쓸 수 있는 거죠. 전체적으로 parents need the ability to communicate with their kids 하면은 부모님들은 필요해 라고 했고 이때 need는 3형식 동사입니다. 뒤에 the ability가 목적어로 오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to communicate with their kids 부분은 뒤에서 앞에 있는 ability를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자, 나는 나의 친구들과 보낼 시간이 충분치 않아 라는 문장이네요. 그러면 나는 이 첫 번째로 오죠. 그 다음에 충분치 않다라는 말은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말이거든요. 일단은 않다 두 번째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충분치를 같이 볼 겁니다. 충분한 시간 이렇게 될 거라서 그 다음에 보낼이 네 번째로 와야 되고요. 나의 친구들과가 다섯 번째로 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장 순서를 잡았으니까 만들어 보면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 쓰죠. 그 다음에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의미 쓰라 그랬죠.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영어로 have잖아요. Have의 부정문은 앞에다가 do나 does를 쓰고 not을 붙이는데 주어가 I이기 때문에 do에다가 not을 붙여서 don't라고 쓰고 뒤에 동사 원형 have를 쓰는 거죠. I don't have 이렇게 하면 나는 가지고 있지 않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충분한 시간이라고 해가지고 시간, time이 왔는데 충분한이라는 enough를 써요. 그래서 enough time 이렇게 하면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아 라는 뜻이라서 시간이 충분치 않아 라는 뜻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보낼 시간 해가지고 뒤에서 꾸밀 거란 말이에요. 보내다 라는 동사가. 그럼 누구누구와 시간을 보내다 할 때 시간을 쓴다, 보낸다 라는 의미의 동사 spend를 쓰면 돼요. spend. 근데 spend라는 동사만 써버리면 해석이 이상하게 되죠. 나는 가지고 있지 않다, 충분한 시간을 보낸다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해석이 이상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to를 붙여가지고 to spend라고 쓰면은 뒤에서 이렇게 꾸며가지고 보낼 시간이라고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쓰면 되는 거고, 그 다음 나의 친구들과라고 했기 때문에 전치사 with랑 같이 쓰면 되죠. With my friends 이렇게 하면은 나의 친구들과 라는 뜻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I don't have enough time to spend with my friends 라고 해가지고 나는 없어 라고 해서 이때 have는 3인칭 동사고요. 충분한 시간이 라고 해서 여기 있는 목적어 구가 왔고, 그 다음에 보낼 누구랑 나의 친구들과 해가지고 얘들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다음 마지막 예문이네요. 나는 함께 놀 애완동물을 키우고 싶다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나는, 그 다음에 키우고 싶다라고 했는데 일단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의 원한다의 뜻의 want를 쓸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애완동물을 키우고 라는 말이 와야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함께 놀이 네 번째로 오면 되겠네요. 그러면 나는 이라고 쓰니까 I를 써요. 그 다음에 이제 하고 싶다라는 뜻의 want를 써요. I want 하면은 원한다 라는 뜻이니까. 그리고 이제 애완동물을 키우다 라는 숙어 표현이 있어요. Keep a pet이라는 숙어 표현이 있거든요. 앞전에 제가 수업할 때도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keep a pet 하면은 애완동물을 키우다 라는 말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만 써버리면은 나는 원한다, 애완동물을 키우다 라는 뜻의 동사가 두 번 들어가니까 말이 이상하게 되죠. 애완동물을 키우는 것을 이라는 명사 형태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이 앞에다가 to 붙여가지고 간단하게 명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want라는 동사는 뒤에 목적어로 동사를 쓸 때는 to 부정사만 쓸 수 있고 뭐는 안 된다 그랬죠? keeping은 안 된다 그랬어요. keeping.
얘는 안 됩니다. 그래서 I want to keep a pet 이렇게 써줘가지고 나는 원한다 애완동물 키우기를 이렇게까지 했고, 그 다음에 애완동물은 애완동물인데 어떤 애완동물이냐? 함께 놀 애완동물이라고 해서 뒤에서 꾸며줄 거예요. 함께 놀다가 숙어 표현이 play with라고 쓰거든요. play with. Play만 쓰면 안 됩니다. Play만 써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그 애완동물 자체를 놀잇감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죠. 얘랑 함께 뭔가를 하고 싶어서 같이 놀 애완동물이기 때문에 with를 꼭 써주셔야 됩니다. 안 쓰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만 써버리면 나는 원한다 애완동물을 키우기를 함께 논다 이렇게 말하니까 말이 이상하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앞에다가 to를 붙여가지고 to play with 이렇게 하면은 함께 놀 애완동물 이렇게 해서 꾸며줄 수 있는 거죠. 전체적으로 I wanna keep a pet to play with 이렇게 해줘가지고 나는 원해 라고 해서 이때 want는 3형식 동사고요. 그 다음에 to keep a pet 부분이 목적어 구로 왔는데 이때 to keep도 3형식 동사라서 뒤에 a pet이 목적어로 왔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to play with 이 부분이 앞에 있는 pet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형용사적 용법의 to부정사가 되는 거죠. 오른쪽에 표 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주의할 순서 어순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영어는 위치어입니다. 위치어. 위치. 그러니까 말 그대로 순서에 따라서 쓰는 거기 때문에 어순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영어에 있어서. 그래서 어순이 어떻게 되나? 형용사, 원래 보통은 형용사가 앞에 써가지고 이렇게 꾸며요. 명사를 이렇게. 형용사가 보통은 앞에 있어서 명사나 대명사를 꾸밉니다. 근데 이제 뒤에서 꾸미는 경우가 있는데 뭐가 왔을 때 to 동사 원형. To 동사 원형이 왔을 때 이렇게 뒤에서 꾸며야 됩니다. 뒤에서 꾸며서 뭐뭐 하는 뭐 이렇게 해서 아까 앞에서 훈련 다 했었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thing, one, body 뒤에는 이제 형용사가 온다라고 돼 있는데 저는 사실은 수업할 때 이렇게 안 가르쳐요. 이게 아니라 some, any, no 이런 것들 뒤에 이런 thing, one, body 이런 게 붙였을 때 형용사가 뒤에서 꾸미는 거거든요. 사실은 thing, one, body 이걸 외우지 마시고 some, any, no 요거 뒤에 이제 뭐가 붙여가지고 이런 thing이라든지 one이라든지 body가 붙어가지고 하나의 명사를 만들면 그때 이제 뒤에서 이렇게 꾸며야 돼요. some 뭐 뭐 붙여가지고 명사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같이 붙여서 명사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some 뭐 이게 아니라 something, anything, nothing 이렇게 하나의 명사 만드는 거 있죠. Someone, anyone, no one, somebody, anybody, nobody 이럴 때 이제 뒤에서 형용사가 꾸며주는 역할을 해요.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죠. 그러면은 이제 형용사가 꾸며주는 역할에서 뒤에서 이렇게 꾸몄는데 또 뭐가 따라올 수 있어요? to 부정사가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럼 얘도 뒤에서 이렇게 꾸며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순서는 형용사 먼저 쓰고 to 부정사를 뒤에다가 갖다 붙여야 됩니다. 뭐 이 순서는 이렇게 지켜주는 이유는 to 부정사를 먼저 써버리고 뒤에 형용사를 쓰면 문법적으로 좀 뭔가 잘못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기 때문에 뭐를 먼저 쓰고 간단한 형용사를 먼저 쓰고 to부정사, to 동사 원형을 뒤에서 이제 마지막에 마무리를 해줘가지고 문장을 좀 더 깔끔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쓴다라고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to부정사 플러스 전치사라고 되어 있는데 to부정사를 수식하는 명사가 전치사의 목적어일 때는 전치사를 써야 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someone이라는 말이 있어요. 누군가는 누군가인데 누구냐면은 이야기를 할 누군가라고 해서 뒤에 to부터 to, to, to 요 부분이 이렇게 someone을 꾸밀 거예요. 그러면은 이야기하다가 영어로 talk인데 talk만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누구누구와 이야기하다, 누구누구에게 이야기하다라는 표현으로 talk은 뒤에 전치사 to를 같이 불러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someone to talk이 아니라 someone to talk to라고 이렇게 전치사를 꼭 붙여줘가지고 써라 이 말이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A toy to play with라고 되어 있는데 toy 인형이죠. 아, 장난감이죠. 장난감은 장난감인데 어떤 장난감이냐 해서 뒤에서 to부터 with까지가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그 다음에 play 하면은 노는 건데 이제 그 인형을 장난감은 이제 장난감 자체를 목적으로 해서 쓰는 게 아니라 걔를 걔와 함께 논다라는 의미로 with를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to play with라고 해가지고 그 장난감을 가지고 함께 논다라는 느낌으로 a toy to play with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 다음 a house to live in 해가지고 a house 집은 집인데 뭐 할 집이냐? 뒤에서 또 꾸미죠. 이렇게 살 집이에요. 그러면 이제 집 안에서 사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 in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a house to live in 이렇게 해가지고 in 빼먹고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to live in 해가지고 집 안에서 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전치사를 붙여줘야 된다. 다음 마지막에 a report to hand in 이라고 있어요. 그럼 얘도 보고서는 보고서인데 뭐 할 보고서냐? 제출할 보고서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hand in은 얘가 덩어리가 그냥 자체가 뭡니까? 제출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빠뜨리면 다른 뜻이 돼버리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hand in 해가지고 얘가 앞에 있는 report를 꾸며가지고 보고서는 보고서인데 제출할 보고서 해가지고 a report to hand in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거 전부 다 to talk to, to play with, to live in, to hand in이 동사 앞에 to가 붙어가지고 얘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적 용법이다 라고 하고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는 의문사, to 부정사 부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